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물에서의 파동의 움직임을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실험 준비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선생님이 사각 수조에다가 물을 받아왔고요. 그리고 이렇게 청색 잉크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충격을 가할 수 있는 플라스틱 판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구슬도 있어요. 딱딱한 구슬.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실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이 물의 변화를 관찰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 청색 잉크를 넣어서 물의 색깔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잉크를 섞어서 파란 색깔 물을 만들었고요. 지금 이 물이 좀 더 잔잔해질 때까지 기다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물이 잔잔해졌으니까 선생님이 한번 이 플라스틱 판을 이용해서 수조의 한쪽 끝에서 충격을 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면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하셨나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구슬을 이용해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에다가 다양한 형태의 충격을 가하면서 수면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한번 관찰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을 통해서 확인한 내용들을 한번 교재에다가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